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이번 시간에는 3단원 두 번째 시간 지구의 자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게요. 네, 교재 문의하는 친구들이 많은데요. 네, 교재는 유료로 판매하고 있고요. 원하시는 분은 2학년 전체 교재예요. 2학년 전체가 들어있는 교재니까 한 번 사두면 선생님 수업 계속해서 이거 올릴 테니까 시험 볼 때마다 도움이 되겠죠. 네, 인스타로 연락 주도록 하세요. 인스타 팔로우 하시고요. soan_sam chemi 여기로 네, DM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인스타 안 한다 그러면 카톡으로 연락 주세요. 카톡 soan_sam입니다. 쉽죠? 네, 지구의 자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구의 자전이라는 건 뭐예요? 자전축을 중심으로 해서 하루에 한 바퀴 도는 제자리 운동을 말하는 거죠. 쉽게 말하면 지구가 이렇게 있죠. 지구는 자전축이 약간 기울어져 있어요. 기울어진 상태로 지구가 자전을 합니다. 이렇게 핑핑 돌아요. 자, 여기 우리나라가 이렇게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우리나라 이쪽이 무슨 바다예요? 서해 바다죠. 이쪽이 무슨 바다예요? 동해 바다죠. 그럼 이렇게 자전을 한다고. 그럼 서에서 동으로 자전을 하는 거야. 그래서 자전하는 방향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서에서 동으로 자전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하루에 한 바퀴를 돌아요. 그럼 한 바퀴 돌면 몇 도입니까, 여러분들? 360도를 도는 거죠. 자, 하루는 몇 시간입니까? 24시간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한 시간에는 몇 도 도는 거예요? 360도를 24로 나누면 되는 거죠. 네, 그렇죠. 15도를 도는 겁니다. 이게 바로 뭐냐면 지구의 자전 속도가 되는 거죠. 네, 외우지 말고 이해하면 금방 합니다. 자, 중요한 건 자전 방향은 서에서 동이다. 속도는 1시간에 15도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자, 자전 방향은 어디라고요? 네, 서에서 동으로 자전한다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자전 속도는요, 1시간에 15도 돈다. 네, 15도 per hour 또는 1시간에 15도씩 회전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지구 밖에는요, 여러분들, 지구가 이렇게 있으면 지구가 자전을 이렇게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전을 하잖아요. 그러면 지구 밖에는 별들이 있잖아. 우리가 자전을 서에서 동으로 하면은 별들을 볼 때는 별들이 거꾸로 동에서 서로 도는 것처럼 상대적인 운동을 하겠죠. 겉보기 운동, 이걸 겉보기라고 그래. 실제 별은 움직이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볼 때 우리가 서에서 동으로 가니까 별은 그 반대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 그래서 천체의 일주운동이라고 그래요. 천체라는 건 별 같은 거 말하는 거예요. 하늘에 떠 있는 거, 지구의 하늘에 떠 있는 거. 자, 이때 일주운동이라는 거는 하루를 주기로 라는 뜻이에요. 하루를 주기로. 당연히 하루를 주기로 운동하겠지. 왜냐? 지구가 하루에 한 바퀴 도니까 서에서 동으로. 별도 하루에 한 바퀴 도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보이는 겉보기 운동이다. 그럼 어떻게 운전하는 것처럼 보이겠어요? 바로 동에서 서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겠죠. 자전 속도 역시 지구의 자전 속도와 동일하겠죠. 1시간에 15도. 네, 방향만 반대가 되겠다. 자, 이때 보게 되면은 이게 우리가 서 있는 지구다 그러면 지구가 이렇게 서에서 동으로 자전을 합니다. 그럼 반대로 별은 동에서 서로 도는 것처럼 보여요. 그때 지구의 자전, 이게 자전하는 축이거든요. 그 자전축의 연장선에 보게 되면은 별 하나가 있는데 그 별이 바로 뭐냐면 북극성이에요. 그럼 우리가 북쪽 하늘을 바라다 본다 그러면 이 북쪽 하늘을 잘라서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어떤 모양이 되겠어요? 북쪽 하늘을 바라다 보면은 가운데에 북극성이 있겠죠. 가운데 북극성이 있고 별이 어떻게 도는 것처럼 보이냐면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도는 것처럼 보여요. 하루를 주기로. 하루를 주기로. 어떻게? 1시간에 어떻게 해요? 15도씩 회전하는 것처럼 보이죠. 지금 어느 하늘이에요? 바로 북쪽 하늘을 바라봤을 때 얘기하는 겁니다. 북극성을 중심으로 1시간에 15도씩 도는데 시계 반대 방향이죠. 예를 들어서 오른쪽에 있는 이 그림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 북극성이 있네요. 북극성이라는 건 우리가 지금 북쪽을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랬는데 여기 북두칠성이 여기 있어요. 북두칠성이 한 가지 별을 봅시다. 여기 있는 별을 보세요. 자, 그랬을 때 이렇게 별이 A점에서 B점으로 이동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왜냐하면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니까 A에서 B 방향으로 회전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A에서 B 방향으로 회전하는 것이다. 자, 그 각도가 30도라면 1시간에 15도를 도니까 30도라는 건 몇 시간을 회전한 것이다? 2시간 회전한 것이다. 예를 들어서 밤 7시였다. 그러면 여기는 2시간 뒤인 밤 9시, 19시에서 21시가 된 것이다 라는 걸 찾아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만약에 북쪽 하늘에서 우리가 별의 일주운동을 바라본다 그러면 어떤 방향으로 돈다? 바로 이거예요. 이거. 북극성 중심으로 시계 반대 방향. 반대 방향으로 1시간에 몇 도? 마찬가지 15도씩 돌 것이다. 자, 이때 우리나라에서 관측한 동서남북의 하늘이 중요한데요. 동쪽 하늘, 이거 해가 뜨는 운동하고 동일하다 생각하면 돼요. 우리 해도 별이잖아요.
그러니까 해가 동쪽에서 떠서 여러분들 해가 동쪽에서 떠서 남쪽으로 지나서 서쪽으로 지잖아요. 그 모양을 생각해 보면 됩니다. 그럼 동쪽에서는 어떻게 뜹니까? 해가 이렇게 떠요. 떠올라요. 대각선 위로. 남쪽에서는 일직선으로 가다가 서쪽에서는 해가 지는 거잖아요. 똑같습니다. 자, 어때요? 동쪽 하늘부터 볼게요. 동쪽 하늘 오른쪽 위로 별들이 움직인다. 남쪽 하늘은 어떨까요? 오른쪽으로 이동한다. 서쪽으로 가는 거죠. 동쪽에서 서쪽으로, 해가 동에서 서로 가는 것처럼. 서쪽 하늘 어때요? 서쪽으로 오른쪽 아래로 비스듬히 지는 거예요. 그리고 북쪽 하늘은 방금 이야기했듯이 시계 북극성을 중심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는 거죠. 자, 이거 외우기 쉽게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롤러코스터 운동을 떠올리면 돼요. 롤러코스터 여러분들. 자, 위로 올라가죠. 처음에 덜덜덜덜덜덜. 롤러코스터 운동으로 기억을 해보세요. 그러다가 훅 떨어지죠. 그러다가 일정하게 가다가 빙그르르 돈다라고 생각해보세요. 자, 이게 바로 동쪽, 그 다음에 서쪽, 이게 남쪽, 이게 북쪽이 됩니다. 동쪽 하늘, 서쪽 하늘, 동서남북은 롤러코스터야 생각하면 쉽게 외울 수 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지구 자전에 의한 별의 일주운동, 동서남북, 특히 북쪽에서 북극성을 중심으로 도는 운동까지 공부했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했습니다.